여기 0.9999999가 있습니다. 과연 무한히 9가 이어지는 이 0.9999999는 1과 같아질까요? 네, 같아집니다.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했었죠. 이것은 0.9999999가 1에 다가가고 있을 것만 같은 느낌 때문이라고요. 사실은 이미 도달했는데. 수학적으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. 1에 보호막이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. 이 보호막을 아무리 얇게 잡아도 0.99999가 침범을 한다면 0.99999는 1이랑 같아진다는 거죠. 무한 등비급수가 빠르게 탑을 쌓고 있네요. 0.9로 안 되면 0.09를 더하고, 그래도 안 되면 0.009를 더하고, 그리고 009를 더하고 0000009 해서 1의 보호막을 침범하려 합니다. 구체적인 작은 숫자 0.1을 보호막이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 0.99는 그 보호막을 침범하죠. 그래서 어쨌든 0.9999는 당연히 보호막을 침범하니까 0.9999는 1이에요. 이런 것처럼 1의 보호막이 될 굉장히 작은 숫자를 대충 데려와 볼게요. 그러나 이 숫자도 어떤 k에 대해서 10의 k제곱분의 1보다는 커질 거예요. 그러면 9가 k개 있는 0.99999는 그 보호막 안으로 침범하게 돼요. 그러니까 결론은 순환마디가 9인 무한소수 0.99999는 1이랑 같아지게 된다는 거죠. 재밌죠? 오늘 수업 여기까지.